요즘 사람들 롤은 몰라도 이 남자는 압니다. 롤 할 줄은 몰라도 이 남자 대단한 줄은 압니다. 프로게이머를 넘어 이미 롤 그 자체가 되어버렸고 페이커 이름 석자만으로 사나이들의 아랫도리를 떨리게 하는 마성의 남자. 엘씨케이 십 회 우승, 엠에스아이 이 회 우승, 롤드컵 사 회 우승. 특히나 페이커가 전무후무의 네 번째 롤드컵 트로피를 들어올리던 순간 라이엇 관계자들은 독두꺼비 마냥 입맛을 다시며 돈독이 제대로 올라버렸고 모든 역량을 발휘하여 페이커의 발자취가 고스란히 담긴 쌈뽕한 스킨을 제작하니 떠오른 전설 르블랑 천구백오십 알피를 뛰어넘는 떠오른 전설 아리 오천사백삼십 알피를 뛰어넘는 불멸의 전설 컬렉션 삼만 이천사백삼십 알피를 뛰어넘는 시그니처 불멸의 전설 컬렉션 오만 구천이백육십 알피 단돈 사십육만 구천 원. 라이엇 미친놈들. 하지만 이 퀄리티를 보고 어찌 지갑이 열리지 않겠는가. 돈독 제대로 오른 라이엇이 작정하고 유저들의 지갑을 쪽 빨아버리라 할 때면 우린 도통 떨쳐낼 수가 없습니다. 지독한 놈들, 이 무슨 레게노 퀄리티란 말인가. 백 레벨로 이루어진 패스에는 꿀단지들이 가득합니다. 십 레벨 떠오른 전설 르블랑, 이십오 레벨 티원 제드, 삼십오 레벨 티원 거봉 대가리, 사십 레벨 브로콜리 대가리 혁, 사십오 레벨 티원 거봉 던지는 네미나이, 육십구 레벨 맙소사 하이돈 부시 와드. 특히 와드가 너무나도 감명 깊어버렸습니다. 제가 보기엔 이 와드 모델링이 트린다미어 모델링보다 좋아요. 칠십팔 레벨 펭귄 대가리 혁, 그리고 마지막 백 레벨은 떠오른 전설 르블랑 크로마 기어 팔기로 마무리. 물론 백 레벨 찍기가 귀찮다면 시그니처 불멸의 전설 컬렉션 오만 구천이백육십 알피를 구매하셔서 한 번에 만레벨 찍을 수 있습니다. 참말로 상술 좀 보게 비열하고 야비한 라이엇 새끼들. 일단 게임 시작하기 전 훈련장에서 아리와 르블랑으로 정글을 돌아봤더니 르블랑은 사슬로 어느 정도 jungling이 가능하나 아리는 두꺼비의 햇바닥을 버텨내질 못하더군요. 그리하여 저는 르블랑 정글, 아리는 친구놈에게 스킨 체험 시켜준다며 꼬셔왔습니다. 도합 사십육만 구천 원 몸뚱이에 걸치고 출발. 아이, 더럽고 추잡한 꿀벌 이모티콘 누가 씁니까 요즘. 바로 무자비한 브로콜리 혁으로 기선제압. 하지만 브로콜리 혁을 맛보고도 꺾이지 않는 꿀벌. 쉿, 아가리 다물라. 이악 물고 kiting하며 겨우 블루 섭취. 두꺼비 대가리에 사슬, 그리고 늑대 는 스킵하고 레드로 달려줍니다. 저거 훈련장에서 한번 잡아보려다가 온몸을 물어뜯기며 처참히 사망해버렸어요. 그렇게 레드 가는 길에 미드 한번 훑어보니 매혹과 Q를 개같이 날려버렸으니 아크샨 부메랑 쳐맞고 세상 하직할 일만 남았군요. 허나 페이커 보호하사 아크샨 손가락에 미리 참기름 발라두시고 미니언으로 하여금 일 점 사 조지게 하시니 사악한 아크샨 뚝배기가 가루가 되어 사라지더라. 대상혁! 대상혁께서는 항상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진짜 지켜보고 계시네. 어, 대상혁! 레드와의 숨막히는 혈전 끝에 삼 레벨 달성. 스근하게 top 질러버립니다. 자기네 팀 파리 눈깔 사무라이보다 뭔 듣도 보도 못한 르블랑 정글이 갱을 먼저 오니 억울하기 짝이 없을 겁니다. 다리우스 시부렁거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오는군요. 쉿! 아가리 다물라. 요리조리 무빙치는 바에게는 사슬로 묶어두고 패면 아주 간편합니다. 아 씹새. 조금 기다렸다가 일부러 눈앞에서 강타 쓰기. 눈깔이 일곱 개나 달려서 일곱 배는 더 수치스러울 겁니다.
<laughs> 도합 사십육만 구천 원에 둘러싸인 파리 눈깔. 돈다발로 처맞고 되졌으니 호상이에요 이건. 그렇게 어느덧 친구놈 가진 돈이 이천 골드를 향해 가는군요. 이 레게노 삼 단 변신 아니는 가진 돈이 이천 골드일 때 한 번, 육천 골드일 때 한 번 더 변신을 해버립니다. 자자, 설레고도 설레는 첫 변신 순간 아주 그냥 소중이가 떨려버립니다. 변신! 아, 이 새끼 평타를 쳐서 변캔을 해버리네. 음식물 찌꺼기 같은 놈. 원래 변신은 이렇게 휘황찬란한데 이 영광스러운 순간을 변캔으로 조져버려 못난 놈. 분노가 차오르니 칼날부리 털고 돌거북마저 털어버리죠. 브로콜리 혁 기본 스킨 르블랑에게 털렸다면 소중이를 부여잡고 울부짖으며 탈주했겠지만 기가 막힌 스킨에게 털리니 마이는 그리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역시 페이커 스킨, 역시 대상혁! 또 털러왔습니다. 이게 참 요상하게 내 칼날부리보다 네 칼날부리가 더 맛있어요. 환장하겠네 정말. 브로콜리 혁. 아, 나이스. 최금이네. 하나 둘 셋. 쉿. 아가리 아 다시 다시. 쉿. 아가리 아. 호기심이 넘쳐버려요 아크샨 친구. 사슬 매혹 콤보 들어갑니다.
Yes.
이야, 이 무슨 해괴망측한 매혹인가. 자랑스럽구나 친구요. 길터라 개잡것들 사십육만 구천 원 입장하신다. 깔끔하게 잡아냅니다. 물론 매혹은 빗나가고 사슬은 미니언에게 맞췄지만 리얼 스킨빨로 승리. 롤 역사상 가장 비싼 스킨의 진가는 타워를 박살낼 때 드러납니다. 우와! 어! 아! 내 살다 살다 타워 터지는 것보다 가버릴 뻔했습니다. 이펙트부터가 사나이의 아랫도리를 자극하더니만 그 밑에 새겨진 그분의 사인을 목도하니 끝내 절정에 이르고 마는군요. 이야, 오늘은 이거다. 대상혁! 그리고 페이커 전설의 전당을 기념하기 위해 개인적으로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티원의 전설의 망골도 뒤집는 한타, 다들 아실 겁니다. 페이커 shockwave로 유명한 이 개레전드 장면을 제 못난 친구놈들 네 명과 함께 미천한 실력이나마 한번 재현해볼 겁니다. 그 시절 그 스킨까지 깔맞춤한 미친 고증. 참고로 티원은 브론즈 브론즈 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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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 삼 골의 완벽한 현지인들로 평행세계 에스케이티원 개벌레 버전입니다. 그럼 경기 시작합니다. 티원 하나 둘 셋 티원 파이팅! 일이지 이, 알, 삼 이디지 짜요!
첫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결국에 top도 top이고 bottom도 bottom이고 위 아래가 다 굉장히 좀 치열하게 라인 정구도가 중요한 상황인데 오, 아니 많이
자연스럽게 레드 스타트. 이번 판은 무조건 한타가 중요하니 그 전과정은 빠르게 넘어갑니다. bottom gank 찔러버려. 킬은 뱅에게 몰아줍니다. 가는 척 또 찔러버려. 킬은 뱅에게 몰아줍니다. 아, 인생. 페이커 형님 건드리는 빡빡이 참교육 하는 척 아칼리 대치. 뱅과 울프가 상대 bottom이랑 바위게를 두고 기싸움 중이군요. 긴장 좀 풀라고 어깨동무 시켜줍니다.
저 빡빡이 왜 안 막아줬습니까? 아, 서퍼자이. 이딴 개똥궁으로도 레전드 장면을 뽑아낸 선수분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스킨 처만들 시간에 자르반궁 buff 좀 해라 라이엇. 그리고 마침내 찾아온 한타 타임. 페이커 shockwave 바로 조져봅니다.
Moments waiting for that Drake.
They're getting a third Mountain Drake. They already got the first Baron. That was huge for them to actually get a bigger gold lead. They're saving the Drake for now. They got two already. Bang is hiding. He's coming.
Bang looking to come in. Here comes your initiation. They're right through.
Oh my God.
Faker Shockwave will find them all. And S K T.
그 어정쩡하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습니까? 뭔가 허전하다 했더니 어휴, 비웅.
Moments waiting for that Drake.
They're getting a third Mountain Drake. They already got the first Baron. That was huge for them to actually get a bigger gold lead. They're saving the Drake for now. They got two already. Bang is hiding. He's coming.
Bang looking to come in. Here comes your initiation. They're right through.
Oh
위쪽도 비상. 저 위쪽, 어, 위쪽도 비상. 판테온 먼저 아래쪽도 비상. 이러면 저 비상.
리신 꼬발킥에 치이며 허무하게 날아가버린 shockwave. 그나마 남은 희망 자르반 이큐 실수 조져버리면서 한타 폭망. 이거 유아이 편집을 롤드컵이 아니라 동물의 왕국을 할 걸 그랬습니다.
Moments waiting for that Drake.
They're getting a third Mountain Drake. They already got the first Baron. That was huge for them to actually get a bigger gold lead. They're saving the Drake for now. They got two already. Bang is hiding. He's coming.
Bang looking to come in. Here comes your initiation. They're right through.
Oh my God.
Faker Shockwave will find them all.
드디어 해냈습니다. 지켜보고 계셨군요, 페이커 선생. 아, 대상혁. 아, 특대상혁.